네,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 공부나 운동 등등 이런 것들에 대해 근본, 명분, 이유, 목표, 방법 같은 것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 왜 공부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어떻게 운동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공부를 할 의욕이 생기지 않아요. 운동을 할 동기부여가 없어요. 이런 말들 다 핑계입니다. 최소한 저는 그랬어요. 일단 학창시절 저는 공부를 나름 잘 했는데 공부하는 이유 같은 것 일단 없었어요. 좋은 대학교 가면 좋으니까 뭐 이 정도 이유가 다였어요. 제가 그 학창시절에 밥 먹고 공부만 하는 그런 좀 류의 학생이었거든요. 그런 애들 뭐 특별한 동기나 이유, 거창한 목표, 방법 이런 것 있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. 그냥 하다 보면은 뭐 이유가 점점 찾아지겠지, 뭐 방법이 점점 좋아지겠지 하고 실천 먼저 하는 애들이에요. 공부도 안 하고 게임하면서 내가 공부해야 할 이유는 뭘까? 좋은 공부 방법이란 뭘까? 하면 찾아지나요 어디? 공부를 할 이유를 못 찾겠다는 거는 공부가 하기 싫어서 되는 핑계입니다. 공부하는 이유는 공부를 계속해서 열심히 하면서 오히려 찾아가고 있습니다. 좋은 학교에 갈 성적을 받으려고 했고, 그러다가 좋은 한의사가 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공부하고 있고, 내 기준에서 깊이 있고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공부하고 있어요. 그리고 공부 방법은 하다 보니 알게 된 거예요. 가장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찾고 알게 된 뒤에 공부를 시작해야지 했다면은 저는 공부 안 했을 겁니다. 못했을 겁니다. 왜냐하면은 그런 방법은 못 찾거든요. 있지도 않고, 하다 보면 공부하는 이유도 점점 생기고 방법도 점점 발전하고 목표도 점점 생깁니다. 아무것도 안 하면서 이런 것이 생기기를 바라지 말아요. 운동은 왜 했나요? 거울을 봤는데 내 몸이 보기 싫어서 했어요. 뭐 다른 이유 없어요. 보디빌딩 대회에 나가보고 싶어서, 뭐 프로필 사진을 찍어보고 싶어서, 그런 거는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다 보니 생긴 목표고 동기지요. 처음부터 그런 거창한 목표 동기 같은 거 없었죠. 운동을 열심히 하지 않았더라면 생기지 않았을 목표겠죠. 열심히 운동을 하다 보니 오히려 운동을 더 열심히 할 이유가 생긴 거죠. 운동 방법도 마찬가지고요. 아무리 최고급 PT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어찌 받자마자 내 것이 됩니까? 내가 실천하고 노력해야 점점 내 것이 되어가는 거죠. 그렇게 열심히 운동하고 또 하다 보면 방법도 발전하고 그럽니다. 근본, 명분, 이유, 목표, 방법, 동기 같은 것이 없어서 실천을 못하겠다고 하지 말아요. 실천을 안 해서 근본, 명분, 이유, 목표, 방법, 동기가 없는 겁니다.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